지금 여기는 토이저러스인데 <laughs> 엄청난 고민에 빠져 있어요. 이 가와사키 닌자 H2R과 이 CBR 1000RR을 두 개를 다 갖고 싶은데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될 것 같아서. 근데 이 H2는 지금 8,000 얼마냐? 8,800원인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CBR 1000RR은 막 그렇게 퀄리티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일단 CBR이잖아. 너무 고민되는데. 와이프가 사준대요. 결국 이 두 개를 놓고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. 가와사키 닌자 H2 그리고 CBR 혼다 CBR 600RR 이 두 개를 놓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.
뭘 고민해, 두 개 다 살 거라며.
결국은 이 두 개를 다 구입을 했습니다. 근데 <laughs> 아까랑 좀 달라진 거는 CBR 1000RR을 안 사고 이 CBR 600RR을 구입을 했습니다. 네, 제가 워낙 좋아하는 기종이기도 하고 어차피 이 퀄리티가 14,000원짜리하고 크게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600RR로 구입을 했습니다. 네, 이쁘죠? 네, 이제 이게 제 컬렉션에 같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. 한번 제가 가진 컬렉션들을 좀 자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부터 소개를 하면 오늘 구입한 CBR 600RR, 그리고 그 옆에 가와사키의 닌자 H2R, 그 옆에가 야마하 R1, 여기 스즈키 GSX 1300 하야부사. 먼지가 좀 쌓였네요. 한동안 안 만져가지고. 여기는 야마하의 델타박스. 이게 정확한 모델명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가 CBR XX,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맥스, 네, 500cc 바이크죠. 네, 이렇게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바이크 미니어처 컬렉션이고요. 이 외에도 몇 가지 종류가 더 있긴 한데 우선은 레플리카는 저 티맥스를 빼고는 이 정도가 전부네요. 네, 그냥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 추가된 CBR 600 RR과 닌자 가와사키 H2R. 네, 이제 제 방 한쪽을 예쁘게 채워줄 겁니다. 네. 나이를 떠나서 이런 미니어처들은 참 사람을 설레이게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에 이렇게 바이크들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배치를 해뒀습니다. 방에 바이크가 하나씩 늘어갈수록 참 기분이 좋아져요. 여보 고마워. 대답해줘야지.
네.
여보 뿅 해줘.
뿅.
R, 아우 다시 600R, 아 다시. 그래서 600RR로 구입, 아우 다시. 그래서 600R, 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.